오월 십일일 미국 주식 삼 분 뉴스 미주삼 시작합니다. 먼저 오월 십일 한국예탁결제원 미국 주식 순매수 결제액 순위입니다. 일 위 카나한, 이 위 스킬즈, 삼 위 로블록스가 차지했습니다. 다음은 종목별 미주 뉴스를 순서대로 살펴보겠습니다. 테슬라 텍사스 모델 S 사고는 자율주행이 원인이 아닐지도. 미국 교통안전위원회 엔티에스비가 발표한 예비 보고서에 따르면 텍사스에서 일어난 테슬라 모델 S 사고가 자율주행이 원인이 아닐 수도 있다고 합니다. 사건 당시 경찰은 아무런 조사도 없이 운전석에 사람이 없었던 것으로 추측했는데요. 이를 계기로 엔티에스비가 이번 조사에 착수하게 되었고 결과에 따라 관련 이슈들이 더 명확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로블록스 사용자 증가세에 주가 삼 퍼센트 상승. 로블록스가 재무적인 기대치를 상회하지는 못했지만 사용자 증가세로 인해 실적 발표 이후 주가가 삼 퍼센트까지 상승했습니다. 디에이유라 불리는 일간 활성 사용자 수가 사천이백십만 명 정도를 기록하며 칠십구 퍼센트 성장했는데요. 참여 시간 또한 지난해보다 두 배가량 증가하여 구 점 칠조 시간이 되었습니다. 버진갤럭틱 비행 일정 조정 발표에 주가 하락. 버진갤럭틱이 다음 비행 일정을 구체적으로 밝히지 않으며 주가가 하락했습니다. 하지만 마이클 콜글레이저 버진갤럭틱 씨이오는 전략적 목표를 향해 지속적으로 나아가고 있고 시험 비행을 완료하는 데 집중하고 있기 때문에 회사가 확실한 모멘텀을 가지고 있다고 언급하기도 했습니다. 플러그파워 십 케이 보고서 발표 연기. 플러그파워가 일 분기 십 케이 보고서 제출 기한을 오월 십칠일로 연기하자 장후 영 점 구 퍼센트가량 주가가 하락했습니다. 대신 일 분기 예비 실적을 발표했는데요. 전분기 대비 매출과 총 청구액 각각 육십 퍼센트 이상의 증가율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골드만 에프에이에이엠지의 역풍 몰려온다. 세율 인상, 금리 인상. 현지 시간 십 일 마켓서치에 따르면 골드만삭스 애널리스트 데이비드 코스틴이 에스앤피 오백 지수 내 시가총액 상위 오 대 종목인 페이스북, 아마존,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모기업 알파벳에게 바이든 행정부의 법인세 및 자본이득세 인상 계획이 잠재적인 위협이 될 것이라고 언급했습니다. 코스틴 애널리스트는 법인세가 이십팔 퍼센트로 인상될 경우 에프에이에이엠지의 순익은 컨센서스 대비 구 퍼센트가량 줄어들 것으로 예상하기도 했습니다. 마라톤디지털 이피에스 영 점 팔칠 달러로 예상치 상회. 마라톤디지털 현지 시간 오월 십일 실적을 발표했습니다. 주당 순이익 영 점 팔칠 달러로 예상치인 영 점 팔오 달러를 상회했고 매출은 구 점 이 밀리언 달러를 기록하며 전년 동기 대비 무려 천사백 퍼센트 이상 상승했습니다. 가상화폐 채굴 기업인 만큼 올해 일 분기까지 백구십이 개의 새로운 비트코인을 채굴했고 오월 육일까지는 삼백팔십육 개의 새로운 비트코인을 채굴했다고 합니다. 캐시우드 ark 이노베이션 etf 고점 대비 삼십오 퍼센트 하락. 캐시 우드의 대표 펀드인 아크 이노베이션 이티에프가 고점 대비 거의 삼십오 퍼센트가량 하락했다고 씨엔비씨가 현지 시간 십 일 보도했습니다. 많은 투자자는 혁신적인 기술 기업에 투자해온 해당 이티에프를 기술 기업의 대표 풍향계로 여겨왔지만 ark 이노베이션 이티에프는 이달에만 십삼 퍼센트가량 하락했으며 올해 들어 십오 퍼센트 이상 떨어졌습니다.
세계 시총 이 위 가상화폐 이더리움 사상 처음 사천 달러 돌파. 미 동부시간 십 일 씨엔비씨에 따르면 코인매트릭스 기준 오전 열 시 이십 분 현재 이더리움의 가격은 전장 대비 육 점 이팔 퍼센트 오른 사천백십육 점 이칠 달러를 기록했습니다. 이는 역대 최고치로 이더리움의 시총은 사천칠백육십삼억 달러로 치솟았는데요. 이더리움 시총은 비트코인의 일조 일천 달러의 절반 수준에도 못 미치나 세계에서 시총 기준 두 번째로 큰 가상화폐가 되었습니다. 송유관 시스템 조기 복구 기대 속 보합. 미 동부시간 십 일 뉴욕 상업거래소에서 유월물 더블유티아이 가격은 전장보다 영 점 영이 퍼센트 오른 배럴당 육십사 점 구이 달러의 거래를 마쳤습니다. 지난 칠 일 미국 최대 송유관 운영사인 콜로니얼 파이프라인은 사이버 공격으로 아이티 시스템이 피해를 받았고 이에 따라 모든 송유관 시설의 가동을 중단했다고 발표했는데요. 운영사가 주말까지는 상당 부분 시설을 복구할 것이라는 소식과 대안으로 유럽에서 연료를 수입할 수 있다는 전망이 나오면서 유가는 진정되며 마무리되었습니다. 이상으로 미주삼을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